머리가 어땠어?
괜찮아.
어, 잠깐.
많이 났어.
그래, 이제 항상 그치? 지금까지 애들 키워주고 이러느라고. 그래도 도전.
아유, 복도 참 지질이 없다. 내가 이제 그러면서 자식들하고 살아야지.
또 건강하게 사업 번창하게 도와주는데 올해는 이렇게 음력은 유월서부터 시작이 되는 수전이고 칠성은 북도는 칠성님 아니신가. 꿈에도 나타났었어요. 그 신명께서 네가 가장 소, 소중한 이제 신명을 안 받아들이면 가장 소중한 자식을 데려가겠다. 어? 수전이고 그리고 또 항상 여쭤보고 해야 되는데 또 주관이 없어서
밝게 타오르는 촛불, 고이함 속 불이 밝혀진 이 신당이 삶의 전부가 된 한 여인이 있다.
또 단단하고 맛있고 맛도 고소하고. 응.
정성스러운 손길로 음식을 준비하는 이 여인. 바로 이십삼 년째 무속인의 길을 걸어오고 있는 오화순 씨다.
얘기하면 되나?
강산이 두 번 변하는 세월 동안 오로지 신명을 모시는 일에 모든 노력을 쏟아온 그녀.
의뢰하셨고 그래서 해주는 거예요.
오늘은 신명과 더욱 가까워지는 시간이 기다리고 있다.
오늘 또 특별히 딴 날하고 틀려서 운맞이 굿이라서 그래서 사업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더욱더 받아줘야 더 좋고요. 재수를 다 받아줘 좋으라고 하는 거니까. 그리고 이제 오직일령자사 우지불등만경회 금강 삼등의 방편 신수는 금강 반월 북년 단상군우와 금동신예 목녀
집안을 편안하고 안정되게 해주는 의미를 담은 경문을 읽어내려가는 화순 씨.
각인 신자 변해도 인다는 동토 인승.
불교에서 유래했다고 알려진 불사님을 주신으로 모시는 한양굿을 펼쳐 보이게 된다. 굿 시작을 신명에게 알리는 종을 치자 화순 씨는 진정한 무당이 된다. 나쁜 기운을 몰아내고 좋은 운을 받아들인다는 운맞이 굿.
아하하. 본향은 본산의 신령님 합의 받으셔서 오늘은 깁시는 나라 찬대 해주가 이시냐. 아무쪼록에 도당꾸능 합의 받고 부근꾸능 합의 받고 아니 드린 정성 아주 처음으로 대운 들어와서서 이렇게 십여 년에 반로는 희원은 영독자라 아니신가요?
집안을 평안하게 하고 잘 풀리지 않은 사업을 잘 되게 해달라고 비는 이 곳은 화순 씨의 특기다.
공사가 분명하고 애 많이 쓰고 힘 많이 들인 정성이야. 그래서 사업하는데도 참 무탈하게 재수저로 도와줄게. 아주 한 번에 대 쓴다.
무당은 몸 또는 말에 나타나는 변화로 신명의 존재를 알린다.
합의 받아 저 저도 도와주려고 왔는데 아유 이게 오빠야 언니야 제주 준다고 왔어.
드디어 굿을 주관하는 신명과 접신이 된 화순 씨.
아, 이쁘지? 누나 만지지 마너. 응, 남자 둘 여자 둘 이렇게 네, 이렇게 그렇게 낳게 해줄까? 그렇게 낳게 해준대. 이렇게 예쁘게 나도 잘 키우다 그래. 알았지? 네. 아들 딸 하지 말고. 우선 이제 불사거리라든지 또 뭐 대감물이라든지 뭐 이게 신명을 놀아주는 게 다 틀리고요. 이제 불사거리로 이제 처음에 시작하면서 이제 그 집안을 안택을 깨끗하게 이제 그 안정되게 해주면서 그 대주에 또 이제 제수를 열어주고 그래서 불사거리가 가장 유명하죠. 허냐 모두 김씨는 나라 짠대주 성이고 두려워 정성이고 김씨는 가중이 분명하옵니다.
미끄러운 징이에 쌀을 뿌리는 의식. 무속에서는 쌀이 많이 붙을수록 굿을 주관하는 할머니가 집안의 평안을 많이 가져다 준다는 의미로 해석한다.
문 여니셔서 불사는 할머니 그저 몸주 조상 참 많이 붙었니 그지? 이것이 무슨 꼭 뭐 본드를 붙인 것 같아 보기에는. 그래 안 그래요? 어, 아유 그냥 속이가 시원하다 그랬습니다.
평범한 두 아들의 어머니로 살아가다가 갖은 노력 끝에 신의 몸주가 된 그녀.
동안에 고생도 많이 했구나. 힘들게 살았구나 내 기주야. 불쌍한 내 기주.
무속인이라는 이유로 평범한 삶의 행복을 포기해야만 했던 이십삼 년. 하지만 세상 사람들의 상처를 보듬어주는 이 삶이 이젠 그녀가 살아가는 이유다.
신중에서 알지 누가 알겠냐 그러셔. 아무쪼록 잘하고 제주한테도 잘해라. 알았지? 아무쪼록. 아, 내가 뭐 내 한 몸이 희생하면 다 편하게 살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긍정적으로 받아들인 거죠.
이른 아침, 그녀가 잠에서 깨면 화려한 법당도 함께 기지개를 편다. 주부라면 가족들의 식사 준비에 분주할 시간. 하지만 가족을 챙기는 대신 신당을 청소하는 일로 하루를 연다.
신당에 계시는 분, 신선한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깔끔하고 정갈하게 해야 또 이제 기도하면서 그런 어떤 정, 그 아주 밝은 맑은 정기를 받아서 중생들한테 전달해줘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깨끗하게 정갈하게 하는 거죠. 그래 또 신명도 좋아하시고.
신명을 모신 신당의 화순 씨는 아침 저녁으로 매일 물을 갈고 불을 밝힌다. 이것은 신명에 대한 인사를 의미한다. 화순 씨는 삼십 대 초반에 신내림을 받았다. 그리고 이 년 뒤 내림굿을 받았다. 그때까지만 해도 남들과 다른 삶을 살아갈 것이라고는 생각해보지 못했다. 처음엔 내 모습이 싫어 울었고 아이들이 보고 싶어 또 울었다.
호남동산 선인동 계신 계신 할머니 할아버지
모진 세월이었지만 그 누구도 원망할 수 없었다. 익숙한 손놀림으로 머리를 만지는 화순 씨. 정성스러운 몸단장으로 하루를 맞는다. 가족의 생계를 위해 한때 미용실을 운영하기도 했던 그녀.
좋고, 그쵸? 그래서 그렇게 하는 거죠.
하지만 내림굿을 받지 않은 그녀에게는 이조차도 허락되지 않았다.
이쁘게 이왕이면 이렇게. 이제 제가 미용실을 문을 열려고 딱 가면 앞에, 문 앞에 제 눈에 할머니 세 분이, 불사 할머니라고 그러죠? 하얀 꽃가 쓰신 할머니들 세 분이 쫙 앉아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이상해서 처음엔 잘 몰랐죠. 그랬는데 그럴 때 되면 손님이 없는 거야. 하나도. 나는 이렇게 보는 사람이 아니다 라고 했지만 가끔가다 이렇게 말을 해주니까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해서 아, 이것이 신, 신명이었기 때문에 그랬구나 하는 걸 느꼈죠. 뒤늦게 느꼈죠. 일부러 쓰는 게 아니고요.
아들 둘을 낳으며 평범한 어머니로 아내로서의 삶을 꿈꿨지만 가혹한 운명은 그녀를 그냥 놓아두지 않았다.
한 시간 열정 음, 삼십 분, 세 시간?
유명 프로 당구 선수의 아내로 행복한 삶을 살았던 그녀. 돌연 무병을 앓기 시작한 이후 신내림을 거부했던 화순 씨에게 찾아온 것은 남편과의 이별과 경제적 고통이었다.
이렇게 바, 바람도 피고 좀 그랬어요. 그런데 재정 문제가 참 심했어요. 특히나 돈 문제로 많이 싸우게 돼요. 그리고 이제 결국에는 이혼할 때도 제가 뭐 그때만 해도 몇 천만 원이 돈이 컸었거든요. 그런 돈을 제가 다 안고 한 푼도 받고 받지 않고 전 위자료 다.
불행은 왜 한꺼번에 찾아오는 것일까? 목숨처럼 소중한 아들에게도 어두운 그림자가 다가왔다.
나, 나가서 놀다가도 느닷없이 아기가 쓰러져가지고 그렇게 눈이 눈동자가 자꾸 이렇게 하얘지고 반복해서 계속 그러고 꿈에도 나타났었어요. 그 신명께서 네가 가장 소, 소중한 이제 신명을 안 받아들이면 가장 소중한 자식을 데려가겠다. 무병이 저한테 와야 되는데 예, 자손한테 자꾸 이렇게 치우치니까 제가 거부할 수가 없잖아요. 가장 소중한 건 자손인데. 엄마 나 이 냄새가 너무 좋아. 그게 얼마나 힘들어서 그 얘기를 했겠어요. 모성애가 그립고 그런데도 말을 못하고 어린 것들이 그 엄마의 벽에 그 묻은 채취가 그렇게 정말 좋았던 거겠죠. 그래서 정말 그런 면에도 마음이 아파요. 엄마로서. 하시잖아. 그거 좋아해 되게. 아, 그거 먹이고.
조촐한 식사를 하는 그녀. 밥을 먹을 때면 아들 생각에 늘 가슴 한켠이 저려온다.
어머, 그 파란 라면 좋잖아. 봄나물에 산나물이. 먹자 뭐. 음, 우리 또 온다 그랬거든요. 맛있는 거 뭘 해줄까?
우리 봉준 씨는 이제 저, 저거 좋아하니까 불고기 좋아하니까
항상 이제 먹을 때마다 그냥 걸린다니까 애들이. 우리 정말 다니시고, 에휴, 항상 오래오래 건강하게 사시지.
열심히 하셔.
응. 어, 왔어, 아들.
아, 안녕하세요.
어, 어, 어.
아,
그래.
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어휴, 우리 아들 왔어? <laughs>
아유, 너무 오랜만에 왔네.
오세요. 안 쉬어, 앉아.
일로 앉아. 일로 앉고. 아유, 지금 어디 오는 어디 갔다 오는 길이야?
예, 일 끝나고 이제 넘어온 거죠.
아, 일 보고.
예.
음, 얼굴이 헬쑥해졌네?
신명을 모셔야 했기에, 낯선 엄마의 모습을 보여주기 싫었기에 어린 두 아들과 떨어져 살았던 화순 씨.
엄마를 되게 좋아했잖아. 유독. 신선도 그렇게 좋아했어요, 우리 작은 아들이. 엄마만 어디 가면 잘 그게 정말 할아버지한테는 그게 너무 고맙다 생각해요.
하지만 속 깊은 아들은 이런 어머니를 이해해 주었다.
힘들어도 두 아들
부끄러웠어요, 사실. 예, 그때는 좀 그런 것도 있었는데, 커가면서 이제 그런 마음은 뭐, 지금 현재도 그렇고, 커가면서는 점점 뭐, 눈곱만치도 그런 마음은 없고, 오히려 자랑스럽죠, 저는. 예, 또, 어, 보통 길을 걸으시는 것도 아니고, 지금은 또 한편으로는 너무 든든하고요. 네, 항상 어머니가 옆에 계시다고 생각하니까.
다시 걸어오래잖아, 이렇게.
아들과 데이트를 핑계로 함께 장을 보러 나섰다.
맛있겠다, 그지? 오늘은 그냥 정말 모처럼 만에 와서 너무 좋아요, 기분이. 그래서 아들하고 지금 장을 보려고 나왔는데 너무 많네요, 살게. 먹고 싶은 게 너무 많대요.
엄마 없이도 잘 자라주었던 두 아들.
여섯 마리면 만 이천 원이에요?
잘 나가는 기업의 씨이오가 된 도성 씨와 훌륭한 사회인으로 성장한 봉준 씨가 고맙기만 하다.
찌개거리래, 찌개거리. 뭐.
예. 응. 오늘은 불고기 해서 맛있게 엄마가 해줄게.
네.
그날 저녁,
아까 빈대떡도 맛있었지?
고마움과 미안함을 담은 엄마의 밥상이 차려졌다.
먹어? 기운 차려갖고 귀신도 이래야지. 고기가 좀 짭다. <laughs> 불고기가 좀 짭짤하고 설탕이 좀 덜 들어간 것 같은데?
맛있어요.
약간 달짝지근해야 되는데.
모진 삶의 풍파를 견뎌온 어머니를 바라보며 일찍 철이 들어버린 두 아들. 자식을 위해 선택한 길이기에 그 세월을 이젠 사랑으로 채워주고 싶다.
건강에 좀 유의하시면서 너무 일만 하지 마시고 좀 앞으로 우리 가족 행복하게 사는 게 저희 꿈입니다.
아들 사랑해. 옳지.
한쪽으로 생각하면 불쌍하고 한쪽으로 생각하면 밉다 내 그거지. 방을 가지고.
여기에 또 한 명의 슬픈 어머니가 있다.
엄마. 어.
화순 씨의 친정어머니다.
나셨어? 에휴.
어머니는 딸이 무속인이 된 후 하루도 편안하게 주무시지 못했다.
에휴. 이렇게 하고 음. 저기 지어가지고 응. 응, 치아가 없어서 지어가지고 중남이는 자주 왔다 가.
그런 어머니와 오랫동안 연락하지 않았던 화순 씨.
그렇게 해서 하시고 저기 해야지. 이제 기억력이 없으셔갖고 엄마가 뭐 명란젓 알지?
부쩍 기력이 쇠한 어머니를 보니 모두 자신의 탓인 것만 같아 죄송하기만 하다.
엄마 명란젓. 아이 그거 안 먹어. 안 잡어? 그거 사올.
내림굿을 받은 후 오직 신명을 위해 살아가며 세상과의 문을 닫아버렸던 화순 씨. 딸의 속내를 들여다보지 못하는 어머니의 섭섭함은 커져갔고 모녀의 마음의 거리는 멀어져갔다.
내가 들고 나가지라니까 나한테 잘해요. 나한테 잘하는데 이제 한 가지 나한테 얘기를 안 해서 이제 저거 하니까 이제 그게 밉다라는 거지. 다른 거는 뭐 나한테 잘해요.
생각해보면 참 엄마도 인생이 참 그지? 힘들게 살았지?
어머니는 어린 두 손주를 키우며 딸에 대한 그리움을 삼켰다.
옛날에 모범상도 받았잖아 엄마. 모범상. 김현옥 시장 나와서 그 엠, 옛날에 찍은 엠비씨.
그리고 딸의 모진 운명을 탓하며 많은 눈물을 흘렸다.
그래서 성남이는 자주 왔었어? 지금까지도 힘들게 살았는데 또 저런, 저런 어려운 가정을 가면 얼마나 힘들까. 이런 말 엄마가 하셨어요. 그날. 신을 모시고 가는 게 보통 일이 아닌데. 그러면서 또 한 번은 또 물어보시더라고요. 신명을 모시고 이제 하고 있는데 이제 손님도 오고 많이 할 거 아니에요. 그랬을 때 엄마가 그럼 이제 모습을 보니 같이 살았으니까 모습을 보니까 안타까웠나 봐요. 안타까우니까
예쁜 외모와 착한 심성으로 동네에서 칭찬이 자자했던 화순 씨. 그런 화순 씨는 어머니에게 늘 자랑스러운 존재였다. 하지만 딸이 짊어진 무게를 덜어주지 못하는 현실에 울 수밖에 없었던 어머니.
내 자식은 배만 짊어지고 밤에 잠 안 자고서 기도를 가는구나. 그냥 그런 생각하니까 마음이 아프죠. 차라리 내가 받았으면 차라리 난데. 근데 내가 받으려해도 뭐 물어보러 가도 그런 게 없는데.
엄마 사진 거기 없었어?
오랜만에 어릴 적 사진을 보며 추억에 잠긴 모녀.
엄마랑 찍었는갑다. 이렇게 찍은 것도 사진 찍은 어렸을 때.
어머니와의 이런 다정한 시간을 함께하지 못했다는 후회가 파도처럼 밀려온다.
절에 갔다가 초파일날.
어, 저래.
팔 때 엄마.
아이고, 그래.
<laughs> 옛날엔 다 이뻤어 우리 엄마.
죄송한 마음에 결국 눈물을 터뜨리고 마는 화순 씨.
고생도 많이 하고 애들 키워준 우리 엄마. 미안해 엄마. 내가 그 전에 엄마 잘 못한 것도 있고 엄마도 고생 많이 하고 오래오래 살아야 되는데 우리 엄마가 에, 엄마 엄마 나 용서해주지? 잘못한 거 있으면 용서해주지?
응.
응, 용서해주고 엄마 오래오래 사시고 엄마 내가
돈은 없는데 그냥 빚 줘가지고서 빚이 있는데 나한테 얘기를 안 해요. 안 하고서는 나중에서 이제 얘기를 했지. 나중에 얘기 다 일 저질러 놓고 나한테 얘기하면 뭐래.
뭔가를 하나 남겨놓고 감 해놓고 이제 준비해서 남겨놓고 가면 뭔가 이렇게 애들한테 좋은 일이 있지 않을까라는 그의 어떤 부모로서 애들 미래까지 본 거죠. 저처럼 이렇게 살지 말라고.
내가 가지 누가 사?
외출 준비를 하는 모녀의 표정에 설레임이 가득하다. 과연 어디로 가는 것일까? 두 사람이 향한 곳은 충남 논산.
때로야.
여기 집이 없었나?
집이 없었지.
엄마와
집이 없었고
농사 줬었구나.
딸에게는 많은 의미가 있는 장소.
어, 농사 짓고 들어가면서 이제 이렇게 일단 그 맞아 저기 나오잖아 진짜.
오랫동안 보지 못했던 화순 씨의 동생도 바로 그곳에 있다.
그러니까 이렇게 따님하고 얼마 만에 나오셨다고 그랬죠?
한 육 년 돼가나 봐요.
육 년이요?
예. 그러니까 오 년 좀 넘었지.
밖에 나오시니까 어떠세요?
아, 바람 쉬니까 좀 좋죠, 뭐.
두 시간을 달려 향한 곳은 논산의 한 절.
아직까지는 아니 안 했는데 목도리 어디 갔대? 여기 있다. 어머 땅바닥에 떨어져 있네.
부처님을 만나며 인생의 굴곡을 견뎌왔던 화순 씨.
잘해놨네. 이쪽에는 이제 약사여래
여기도.
그 후 결심한 것은 힘들고 어려운 사람들에게 힘이 되겠다는 것이었다.
부처님이에요. 여기 용곡 물 나오고 붕어 이제 초파일 때 하는 거고, 초파일 때 여기 부처님 앉고 목욕하는 거야. 이제 물이 안 나오고 이제
응.
아무리 바빠도 일주일에 몇 번씩 이곳을 찾는 화순 씨는 자신의 모든 것을 쏟아 이 절을 지었다.
겨울이니까 아직까지는 얼어서 간센보살님 있어. 어, 엄마 간센보살님.
환세보살님이시고. 그다음에 이제 엄마 저기 한번 가볼까?
영국 할아버지? 응, 얼굴이 안 변하시고 그대로 계시네.
음, 그래.
에휴.
그대로 계시지 그럼. 그치? 여기서 보니까 좋지, 엄마 이렇게.
몇 년 전 선몽을 꾼 뒤 이 절과의 인연이 시작됐다.
하나, 잘 보이지? 백호랑이라고 아홉 마리가 여기 지도를 그리면서 이렇게 아홉 마리가 딱 있었어요. 그러면서 이제 어떤 그 갓은 스님이 딱 안내를 해주면서 저를 이렇게 일로 안내를 했죠.
아마 얘기를 했나 봐.
음.
화순 씨의
언니한테도 그러고.
경숙이, 경숙이잖아, 오경숙이.
동생이 잠들어 있는 위패 봉안당.
딸인데 엄마가
몇 년 전 동생 경숙 씨는 암으로 세상을 떠났다.
지장보살님이 이렇게 옆에 계시니까 든든할 거야, 엄마. 오경숙, 경숙이가 옆에서 딱 지켜주시잖아. 그지?
응.
응. 마음이 아프지, 엄마?
아프지 그런 말 아파?
응. 그러니까 마음이 아프지.
먼저 보낸 딸을 차마 보지 못하고 등을 돌리고 마는 어머니.
젊어서 왔으니 나이가. 눈물 또 우리 엄마 또
와서 보니까 이제 딸 생각이 더 나고 숨 거둘 때 이제 그때 이제 생각 보고 생각이 나는 거지.
서로의 고통의 깊이를 알기에 오히려 쉽게 안아주지 못했다. 하지만 이젠 서로에게 행복만 주고 싶다는 두 사람. 어머니를 위한 그리고 딸을 위한 두 사람의 기도는 계속됐다.
오고 바깥에서 들어오시지 요양하러. 네, 이천구 년도다, 이천구 년도 재작년.
기도를 마친 경숙 씨의 손길이 바쁘다.
이천구 년도에 보내서.
불우한 이웃을 위해 정성스레 준비한 먹을거리다.
예, 제가 뭐 한 게 있습니까? 부족하죠. 말랑말랑한 거? 어, 희한해. 예, 그런데 이제
근데 심성은 또 그 못지않게 더 심성이 워낙 어, 선하시고 어, 부처님 같으신 거예요. 음.
아유,
요즘 이 시대에 어, 참 예, 신의 제자로서 보기 드문 진짜 이런
예, 예, 예.
화순 씨에게는 요즘 작은 목표가 생겼다.
갖다 주고. 예.
앞으로 남은 세월 어려운 노인과 장애인들을 위해 살아가고 싶은 꿈이다.
그러니까 왜 이렇게 금방 안 나신대요. <laughs> 예.
틈이 날 때마다 근처 마을을 찾아가 어려운 사람들을 위해 의미 있는 시간을 보내는 것도 그런 이유에서인데.
할머니는 안 계시네? 고, 응? 응.
어르신에게 손수 떡을 먹여드리는 화순 씨.
세상에 여기 떡을 못 떠도
혼자 사는 노인들을 볼 때면 어머니 생각에 더 정성을 쏟게 된다고.
빠지겠어. 이렇게. 응, 응.
누군가의 아버지이자 어머니인 어르신들을 위해 작은 힘이라도 보탬이 되고 싶다.
다시 무속인의 삶이 시작됐다.
남한산성 쪽은 뭐 자주는 못 오지만 다른 곳을 많이 가니까 일주일에 두 번 정도, 두세 번 정도 기도 가죠.
신하들과 함께 준비한 음식들을 신명에게 올리며 기도를 준비하는 화순 씨.
그럼 돼요, 중심이. 나득대이지
거부할 수 없어 받아들였던 운명.
보살 나무 천수 보살 마살 나무 아나마하
하지만 가끔은 왜 운명의 선택이 자신이었는지 묻고 싶어진다.
열애 발언 문 못나형.
이제 화순 씨는 지난날의 슬픔을 이야기하지 않으려 한다. 아들을 위해 선택했던 무속인의 길. 이제 신의 제자로 충실한 삶을 살겠다는 다짐을 지키고 싶다. 힘든 사람들을 위해, 그리고 두 아들을 위해 지금의 나를 아끼고 사랑할 것이다.
제가 봤을 때는 그런 어려운 사람들을 가족같이 항상 어려울 때 친구가 되어드리는 그런 저기 이제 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고 싶어요. 무속인이라도 친구가 되어드릴 수 있는, 어려울 때일수록 같이 힘을 나누고 그런 참다운 무속인으로 갖고 싶습니다.